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적 포착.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치료해드릴게요. 좀 낫죠?
이거나 먹어라.
챙겨드리죠.
这样可以挡住他们。
곧 나아질 거예요.
올라갈게요.
좀 나아졌죠? 제가 지켜드릴게요. 고쳐드릴게요. 방벽이 깨졌어요.
불장난 좀 쳐볼까?
어.
이거 보세요.
치료받아라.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다들 제 앞에서 비키세요.
챙겨드리죠. 제가 방패.
서두를 거 없잖아.
불장난 좀 쳐볼까?
제가 봐드릴게요. 좀 낫죠? 제 뒤로 피하세요.
불장난 좀 쳐볼까?
곧 나아질 거예요. 얼음벽을 세우세요.
뭐? 뭐든 해봐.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공격해. 起来吧。
도와주세요. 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冻住，不许走。
치료해드릴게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좀 낫죠?
공격받고 있다.
방패 전개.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방벽이 깨졌. 뭐 세상이 끝난 것도 아니니까. 저에게 집결하세요! 치료해드릴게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석양이 진다.
내 의지를 느껴봐라.
멀쩡해지셨네요.
또 다시
챙겨드리죠. 곧 나아질 거예요.
이게 내 의지다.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적 포착.
제가 도와드릴게요.
로드호그 복제 개시.
이게 널 치유할 거다.
좀 낫죠?
아득한 손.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인격 매트릭스 원상복귀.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곧 나아질 거예요.
이게 널 회복시켜.
치료해 드릴게요.
可以挡住他们。
제가 지켜드릴게요.
위치 변경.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전술 조준경 활성화.
멀쩡해지셨네요.
내 의지를 느껴봐라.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발진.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기동력 증가.
좀 나아졌죠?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起来吧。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공격 개시.
치료해드릴게요. 방패 전개. 제가 봐드릴게요.
내 의지를 느껴봐라.
챙겨드리죠.
위치 변경.
이게 널 치유할 거다.
치료해드릴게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모두
도와주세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남은 시간 60초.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자유비행 개시.
아득한 손길.
제가 지켜드릴게요.
남은 시간 30초.
고쳐드릴게요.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내 의지를 받아.
남은 시간 10초.
곧 나아질 거예요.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그 무엇도 잘 막을 순
추가 시간.
내 의지에 굴복하라.
없죠. 얼음벽을 세울게요.
불장난 좀 쳐볼까?
1라운드 종료.
임무 개시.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이게 내 의지다.
비켜라!
공격 궤도 변경 중.
치료했다.
내 의지를 느껴봐라.
화물을 호위합니다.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지점 확보 중.
비행 모드 실행.
교전 개시.
뒤는 나한테 맡겨.
힘을 합쳐야 합니다. 화물을 움직입시다.
고통이 밀려올 거다. 넌 내가 지킨다. 고통을 통해 배우는 거란.
멋지십니다, 어머니. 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 옆에 정렬하세요.
저기 절 공격해요.
비행 루틴 활성화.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다들 제 앞에서 비키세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冻住，不许走。
다시 교전에 돌입해. 좀 아플 거야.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화물을 비켜라. 필요해. 모두 발사!
전투는 계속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넌 내가 지킨다.
공격 궤도 변경 중.
도움이 필요하다. 화물을 확보 중이다.
위치 변경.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얼음벽을 세울게요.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이거 보세요.
복제 개시.
치료.
제 시간이에요.
치료제 투여했다. 넌 강.
시스템 최대 출력. 원상복.
화물을 호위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지점 확보 중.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冻住，不许走。
화물을 확보 중이다. 잠깐 눈이나 붙여.
저와 함께 집중하시죠.
화물이 이동하고 있어요.
모두 발사!
남은 시간 60초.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엄살 부리지 마.
마무리 중. 속도 증가.
저기에
적이 부활합니다. 오버클럭 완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제 괜찮을 거야.
지원합니다.
화물이 이동하고 있어. 캐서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뒤를 조심해요. 우리 다시 싸워요. 어디가 아프세요?
광선 가동.
다시 교전에 돌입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공격 궤도 변경 중. 적이 부활.
남은 시간 60초.
이제 괜찮을 거야.
자, 계속 움직입시다. 자유비행 개시.
영웅은 죽지 않아요.
기동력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돼. 넌 강해졌다.
남은 시간 30초.
돌격해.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조용히. 화물 호위 중.
2라운드 종료. 전투 5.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남은 시간 30초.
이제 괜찮을 거야.
적을 쫓아주세요.
올라갈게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엄살 부리지 마.
남은 시간 10초.
모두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넌 내가 지킨다.
대상 도착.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적이 절 공격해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괜찮을 거야.
겐지 복제 개시. 인격 매트릭스 원상 복귀.
다시 교전에 돌입해.
에코 온라인.
나인 슈쟁을 이스타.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공격받고 있다.
공격 궤도 변경.
놈들 찾았.
뭐? 뭐든 해봐.
목표를 포착했.
피해요.
피곤해 보이는데.
바짝 태워주지.
공격 향후 분석을 위해 리플레이 저장 중.
불 붙였어.
3라운드 종료. 전투.
계속 움직입시다.
적 포착.
자율비행 개시.
치료제 투여했다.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방어 매트릭스 전.
나이디.
남은 시간 30초.
진짜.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남은 시간 10초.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치유 증폭.
화물이 이동
추가 시간.
공격받고 있다.
속도 증가.
마무리 좀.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엄호해주세요.
꼼짝 말라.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자유비행 개시.
치료 실시.
화력을 집중하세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치료받아라.
솔저 76 복제 개시.
적 대상 확인.
내 의지다.
석양이 진다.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난 슈쟁을
생명이 되살아났어요.
이게 널 회복시킬
나 불붙었어.
위치로 이동해.
위치 변경.
넌 강해졌다. 돌격해!
누구도 절 막을 수는 없습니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뒤는 나한테 맡겨. 공격받고 있다. 화물을 확보 중이다.
저와 함께 집중하시죠.
빛보다 빠른 클릭. 뚫어보시지.
치료가 필요해.
모두 발사!
불 붙었어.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자유비행 개시.
화물이 우리가 바라던 대로 순조롭게 이동하고 있어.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빛보다 빠른 클릭.
공격받고 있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 내 의지에 굴복하라.
방어 매트릭스 전개. 뚫어보시지.
내 의지는 이루.
우리 팀엔 아직 내.